네, 지금 여기 세 가지 도구가 보이죠? 박스 포장을 뜯을 때는 칼이 가장 편하긴 하는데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자, 이렇게 칼로 박스를 뜯다가 이렇게 바깥으로 빠지거나 밑에서 바닥으로 칼이 내려가 버릴 때는 바닥이 찍히거나 상처가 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칼 사용은 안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얘는 헤라, 끌이라고도 하죠. 근데 이 부분이 날카롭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얘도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모서리가 둥근 도구를 이용을 해서 박스까지 처음에는 깊게 넣어주시고 살짝 벌려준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쉽게 포장이 뜯겨집니다. 마찬가지로 이 도구를 깊게 넣어주시고 살짝 벌려준 다음에 쭉 밀어 나가기만 하면 돼요. 자, 그다음에 이렇게 또 마지막 반대쪽도. 자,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이케아 종이박스를 쉽게 한번 뜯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친절한 오선씨였습니다.